할렐루야. 오늘 화요일 아침 10월 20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자, 오늘 기도는 어제에 이어서 시편 35편 14절로 마지막 절 28절까지입니다. 같이 시편 35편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35편 14절입니다. 내가 나의 친구와 형제에게 다 행함같이 그들에게 행하였으며 내가 몸을 굽히고 슬퍼하기를 어머니를 곡함같이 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넘어짐에 그들이 기뻐하여 서로 모임이요 불량배가 내가 알지 못하는 중에 모여서 나를 치며 찢기를 맞이 아니하는도다. 그들은 연회에서 망령되이 조롱하는 자같이 나를 향하여 그들의 이를 갈도다. 주여, 어느 때까지 관망하시려 하나이까? 내 영혼을 저 멸망자에게서 구원하시며 내 유일한 것을 사자들에게서 건지소서. 내가 대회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많은 백성 중에 주를 찬송하리이다. 부당하게 나의 원수된 자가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시며 까닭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들이 서로 눈짓하지 못하게 하소서. 무릇 그들은 화평을 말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평안히 땅에 사는 자들을 거짓말로 모략하며 또 그들이 나를 향하여 입을 크게 벌리고 하하 우리가 목격하였다 목격하였다 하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이를 보셨사오니 잠잠하지 마옵소서. 주여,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나의 하나님, 나의 주여, 떨치고 깨셔서 나를 공판하시며 나의 송사를 다스리소서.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의 공의대로 나를 판단하사 그들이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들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아하 소원을 성취하였다 하지 못하게 하시며 우리가 그를 삼켰다 말하지 못하게 하소서. 나의 재난을 기뻐하는 자들이 함께 부끄러워 낭패를 당하게 하시며 나를 향하여 스스로 뽐내는 자들이 수치와 욕을 당하게 하소서. 나의 의를 즐거워하는 자들이 각각 기꺼이 노래 부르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그의 종의 평안함을 기뻐하시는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하는 말을 그들이 항상 말하게 하소서. 나의 혀가 주의 의를 말하며 종일토록 주를 찬송하리이다. 아멘. 자, 오늘 찬송가는요 529장입니다. 529장. 예. 자, 우리 새벽에 대면 예배에서는 복음성가를 부르고요. 예, 동영상에서는 찬송가 하는데 참 다 좋습니다. 529장. 529장 예. 1절과 3절입니다. 529장 1절 3절 그 후렴 부릅니다. 온유한 주님의 음성 내 귀에 속삭이네.
내 마음 문을 두드리니 곧 주님을 영접하라. 피하지 말라, 피하지 말라. 우리가 곁길로 피해도 맘속에 오시리. 심판날 당할 때 주님을 또 맞을 준비해. 맘속에 주님을 영접하라. 주 영접하라. 아멘. 예, 우리 3절은 뭐 아주 후렴까지 다 불렀습니다. 자, 8장에 왔습니다. 8장에 왔으니까요. 자, 8장 1절서부터 8절까지요. 22절까지 있지만 핵심만. 자, 8장 1절서부터 8절입니다. 예, 여셨죠? 같이 읽겠습니다. 8장 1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큰 서판을 가지고 그 위에 통역 문자로 마헬살라하스바스라 쓰라. 내가 진실한 증인 제사장 우리야와 여베레기야의 아들 스가랴를 불러 증언하게 하리라 하시더니 내가 내 아내를 가까이 하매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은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마헬살라하스바스라 하라. 이는 이 아이가 내 아빠 내 엄마라 부를 줄 알기 전에 다메섹의 재물과 사마리아의 노양물이 앗수르 왕 앞에 옮겨질 것임이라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다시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 백성이 천천히 흐르는 실로암 물을 버리고 르신과 르말랴의 아들을 기뻐하느니라. 그러므로 주 내가 흉흉하고 창일한 큰 하수 곧 앗수르 왕과 그의 모든 위력으로 그들을 덮을 것이라. 그 모든 골짜기에 차고 모든 언덕에 넘쳐 흘러 유다에 들어와서 가득하여 목에까지 미치리라. 임마누엘이여, 그가 펴는 날개가 네 땅에 가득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자, 오늘 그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마하살라하스마스의 징조와 예언의 봉합, 이런 제목인데요. 자, 어리석은 선택에 대한 책임입니다. 예. 자, 그것이 8장 1절부터 8절인데, 자, 아들을 낳아서 그 이름을 마할살라하스바스라. 예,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예. 자, 그런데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징조를 구하고 또 징조를 통해서 도와준다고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스는, 유다왕 아스는 악하기 때문에 다른 길로 사람의 수단으로 아수르를 선택했습니다. 자, 그것이 결국 그 아수르의 침공을 받고 그것이 마하살라할바스 그 징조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다 옮겨간다고 했어요. 아수르 4절에 보니까 노략물이 아수르 왕 앞으로 다 옮겨질 것이다. 그래서 징조를 구했고 하나님이 도움되는데 징조를 구하지 아니함으로 그 대가를 치러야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6절에 있는 것은 실로아, 천천히 흐르는 실로아 물을 하나님이 주셨지만 그 물을 버리고 이제 아수르를 선택했으므로 아수르가 얼마나 그렇게 급속하고 또 빠릅니까? 자, 그래서 실로의 물, 천천히 흐르는 물을 마시지 아니하고 충용하고 창일한 그 하수만을 마시는 어리석은 자의 결과는 결국 폐허와 죽음이다 이거죠. 예. 자, 네, 그것이 첫째고요. 두 번째는 하나님의 공의가 8장 9절에서도 15절에 있는데요. 자, 이방 나라들의 심판과 하나님의 존재가 의인에게 거룩한 피할 곳이라고 되지만 악인에는 걸리는 반석이라 될 것이라는 것이죠. 예? 자, 결국 어떠한 이방의 그 원함으로, 그 어떠한 이방의 연합으로도 유다를 깨뜨릴 수 없다는 하나님의 보호와 약속, 곧 언약의 신실한 하나님을 나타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겁니다. 자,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어떤 분에게는 거룩한 분이 되고 어떤 분에게는 심판하는 분이 되는 겁니다. 걸리는 반석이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선택이 누구에게 있습니까? 하나님은 동일한데 믿고 의지하는 자에게는 거룩한 피할 곳이 돼서 환난 중에 도피성이 돼서 하나님의 도움을 받고요. 또 한 사람들은 걸리는 반석이 돼서 불순종하니까 지금 아하스처럼 이제 그 아주 낭패와 이제 그 함락 또 재난을 당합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우리가 믿고 따르는 것이 참으로 중요한 것입니다. 자, 세 번째는 그 8장 16절에서 마지막 22절까지가 하나님의 언약은 아하스가 거역함으로 모든 예언이 봉해진다는 것입니다. 자, 그것은 유다가 깨달은 그런 그 날부터 증거로 삼기 위해서 보존하고 있습니다. 자, 이미 유다는 예언을 깨닫지 못할 만큼 성결치 못하고 계속되는 경고에도 불구하고 배교의 길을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선택 안 하면 뭐가 들어올까요? 선치 못한 것이 계속 우리를 불결하게 하고 또 이제 또 배교의 길로 더 나가게 하는 겁니다. 자, 그것이 그대로 있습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가 한 번 그 순종이 어렵다 할지라도 순종하면 그 이유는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가 있지만은 미련해서 정말 한 번의 잘못 선택이 어떻습니까? 계속적인 패망과 저주와 형벌이 따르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어떠한 조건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의 도움은 하나님께 있다는 그 깨닫고, 정말 어떠한 때도 자기를 의지하거나 환경을 의지하거나 또 하나님이 원치 않는 것을 의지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주여, 오늘 8장에서는 정말 하나님이 주신 징조를 구하지 아니하고 정말 인간의 수단, 인간의 방법을 따르다가 얼마나 낭패와 또 그 재난을 맞았습니까? 하나님, 오늘도 정말 우리가 바쁘고 힘들다고 또 급하다고 세상의 수단을 따라가지 말게 하시고 또 자기를 쫓아 행하지 말게 하시고 오직 모든 것을 아시고 이루시는 주님을 언제든지 바라보고 주의 선택을 따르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한 번의 순종이 하나님의 보장과 인도와 보호가 있을진데 우리가 미련해서 자기를 의지하거나 세상을 의지하다가 아하스 왕과 같이 정말 되지 아니하고 순종함으로 주님의 보호와 인도를 계속 받는 거룩한 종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성부, 성자, 성령의 은혜와 진리와 평강이 이 아침에 예배드리는 모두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